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오한식의 오한식입니다. 첫 번째로 오늘은 한글날을 맞이해서 한글날 맞이해 한글로만 된 음식을 갖고 왔습니다. 영어가 전혀 없고요. 다 우리나라 음식이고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못 말라요. 그래가지고 못 말라기 때문에 저는 첫 번째로, 첫 번째로 뭘 먹을까 하면은 바로 이 아침 햇살, 이걸 마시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아침 햇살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이 아침 햇살을 먹어보겠습니다. 마셨고요. 첫 번째 먹을 음식은 이거였고요. 목말라서 저는 아침 햇살 좋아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다음 비빔밥, 삼각김밥 두 개, 네, 소고기 전주 비빔밥, 이 소고기 전주 비빔밥을 먹어봤습니다. 깔 때 조심하셔야 돼요. 이렇게 해서 이 상태에서 조심, 조심, 접고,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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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그러면은 삼각김밥 딱, 쫙, 쫙 먹어보겠습니다.
음, 음. 엄청 맛있습니다. 입을 잘 안 데웠는데 데워 먹어도 됩니다. 음. 음. 보이세요? 외국이 맛있습니다. 음, 맛있다. 음. 사실은 제가 지금 배고, 배고픈 상태에서 녹화하는 시간이 점심시간, 시간 이에 이의 바람. 맛있다. 음, 짱. 음. 어. 이렇게 맛있어. 자, 음, 국물? 네? 뭐야? 음, 국물.
네, 이거 먹다가 이제 못 먹혀가지고 하셨습니다. 좀 다음에 먹으면 가 아니라 이겁니다. 한국이라면은 무조건 부대찌개가 아닌가 싶습니다. 잠시만요, 제가 끓여올게요. 죄송해요. 제가 먹으려 했는데 배가 불러가지고. 다음 먹겠죠. 이거 다음에 혹시 만약에 시간 되면 먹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아, 배가 부르네. 야, 예상치 못했던 거야. 이건 진짜 예상치 못해서 배가 부를 때가 예상 못했는데, 어쨌든 <clears throat> 이렇게 한글, 한글을 사용하시면 한글 된 거, 이제 한글 오모리, 뭐 부대찌개라면 부대찌개 그거를 이제 어 정말 이제 어, 생각해보면은 한글을 정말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세종대왕님이 정말 한글이라는 거를 정말 참 잘 만들었다, 뭐 이런 거를 좀 하고 싶어서 하고 싶은 얘기를 아, 하자는 얘기고요. 일단은 한글을 사랑하자. 사랑하는 한글, 한글 사랑해요. 하트. 네. 정말 세종대왕님이 없었으면은 우리가 이렇게 한글을 쓰지 못했을 것 같습니다. 세종님께 감사한 마음이 좀 들고요. 어, 다음 시간부터는 좀 더 알뜰하게 했습니다. 어, 시월부터는 조금, 이제 시월부터는 좀 더, 더욱더, 더욱, 더 해서 나뉘는 걸 할 거고요. 솔직히 이제 시월달이 되면서 영상이 뜸해지진 않을 거예요. 이제 구월달에는 뜸해졌지만 이제 시월달에는 뜸해지지 않을 거고요. 말이, <laughs> 말이 뜸해졌지. 음, 이제 영상이 자꾸 이제 올라올 예정입니다.
재미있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의 사랑이고 저의 힘입니다. 화이팅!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안녕.
Alright, alright, alright.